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관한 묵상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일에 관한 이야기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우리의 생활과 삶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일, 우리의 직업, 우리의 일터, 우리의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성취할 수 있는, 이룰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원래 일은 선한 도구였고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인간에게 일을 맡기셨죠. 예, 각종 나무와 또 실과들을 에, 이름을 짓는 그런 일을 맡기셨고, 온 땅을 경작하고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관리하여 다스릴 수 있는 일을 위임하셨습니다. 인간은, 아담은 그 일을 기쁘게 즐겁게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능히 잘 감당했습니다. 일은 인간에게 행복한 일이었고 그 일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나라가 더 아름답게 꽃피우고 열매를 맺어갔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일이 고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분들이 일하면 참 고통스럽고 힘들고 이렇게 여기면서 살아가는 분들이 적지 않지 않습니까? 왜 그렇다고요? 죄 때문입니다. 죄가 들어왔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땅이 엉겅퀴를 낼 것이다. 네가 고통스럽게 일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아, 그러나 이제 우리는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 아, 혼돈과 질서와 어둠 속에 있는 그 일과 관련된 우리의 삶이 질서와 보기에 좋은, 그래서 일이 다시 행복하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꽃피우고 열매 맺는, 아, 그런 신명나고 행복한 삶, 네, 그런 일꾼, 진정한 일꾼으로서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월요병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이 행복한 삶. 일을 하면 할수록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 오늘 읽은 본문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이 바로 일과 관련된 일이죠. 우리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드러내는 삶에 대한 지침입니다. 아, 그래서 이 일과 관련된, 아, 이 묵상 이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우리 정리할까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 다섯 가지라고 했습니다. 뭐죠? 예배, 또, 아, 교제, 그 다음에 성장, 섬김, 사명. 다섯 가지라고 했습니다. 네, 이것을 우리 영락교회는 네 가지로 압축했죠. 그게 뭐죠? ACTS, A C T S. 예, A가 예배고 C가 교제, 공동체고요. 예, 그 다음에 T가 양육, 성장입니다. S가 섬김, 그리고 선교, 사명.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의 일을 통해서, 여러분이 하고 있는 지금 직업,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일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다 이룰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 목표, 이 아, 표대를 가지고 우리의 일을 대하고 다루고 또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그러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세상 속에서 갖고 살아가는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다섯 가지의 창조의 목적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아, 먼저 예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을 통해서, 우리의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가 된다고 했습니까? 어제 말씀이잖아요. 뭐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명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의 일터에서 주님 말씀하시는 말씀대로 정직하게, 신실하게, 성실하게 일하며 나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부정직하게 편법 쓰면서 탈세하면서, 예, 어떤 술수와 모략을 가지고 예, 그렇게 나의 일을 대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정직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예, 그렇게 우리의 일을 이루어갈 때 그게 예배가 된다는 사실 잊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우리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 아무리 주일에 와서 뭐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한다 해도 우리의 사업이, 우리의 직장에서의 삶이 예, 술수를 쓰고요, 편법을 쓰고 탈세하고 예, 이런 부정직한 삶을 우리 일을 통해서 이루어간다면 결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일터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일을 이루어가는 삶을 통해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적극적으로 우리의 일터에서 주님을 예배한다면, 예, 제가 계속 강조하는 우리 입술을 열어서 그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그래서 회사에서 또 신우회라는 것도 있고요. 예. 그곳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입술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중요한 것, 우리가 이 일을 잘해서 성실하게 해서 어떤 성과를 얻습니다. 그럴 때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죠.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럼을 통하여서 우리는 일터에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삶 살아가는 진정한 일꾼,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의 일을 통해서, 우리의 일터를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교제를 이루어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 어, 나의 일터에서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동료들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어줍니다. 아, 그들의 어떤 악한 문화와 거짓된 문화와 죄악들과는 섞이지 않으면서, 그러면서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고 그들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나 혼자 그냥 일만 잘하면 되지 주변 돌보지 않고, 그게 아니라 내 직장 동료들에게, 상사들에게 친구가 되어주고, 외로우면 위로가 되어주고, 힘들어하면 격려가 되어주고, 짐을 나눠주고. 아, 여러분, 이게 혼자서 독처하지 않고 함께 교제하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위로의 통로로, 또 진정한 친구로 그렇게 우리의 일터에서 살아가는 방식 아니겠습니까? 그런 따뜻한 아, 친구 같은 존재가 저와 여러분 될 때 예, 우리의 일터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일지향적이야, 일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의 동료를 좀 돌아볼 줄 알고, 예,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위로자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우리의 일을 통해서 이루어가는 방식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 성장이죠. 성장.
우리는 일터에서 주님처럼 말하고 주님처럼 행동하는, 그래서 이 문구를 기억하시죠. What would Jesus do? 더블유더블유제이디라고 하죠. 이것을 늘 의식하면서 우리 일터를 나가는 것입니다. 아, 상대방과 만났을 때, 고객과 만났을 때, 또 바이어와 만났을 때, 네, 내 동료와 만났을 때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그 일들을 계속 훈련해 나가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어, 우리는 우리의 직장 생활을 통하여 우리의 일터를 통해서 점점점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성장하고 성숙해져 갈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직장의 사람들이, 또 일터의 사람들이, 또 고객들이 와, 당신을 보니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참 당신 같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믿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존재로 일터에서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이루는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일터를 통해서, 우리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예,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계속 성장하고 성숙해 갈 수 있는, 어떻게 해요? 더블유더블유제이디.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말했을까? 어떻게 행동했을까? 이것을 늘 의식하면서 우리의 직장 생활을 해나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존재 되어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우리의 일터에서 이룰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섬김이 있죠. 섬김에 관한 이야기가 사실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게 아, 내 직장의 어떤 내 종으로서 나의 상전, 나의 보스를 대하는 태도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무엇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까? 잘 섬겨라. 어떻게 해요? 주께 하듯 섬겨라. 주께 하듯. 그래서 세 가지 키워드입니다. 이 섬김에 대해서. 직장생활 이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전에 대해서. 나를 힘들게 하는 상전이라 할지라도 예, 순종하되, 그리고 또 성실한 마음으로 일하고, 마지막 주께 하듯 하라. 주님 섬기듯 하라. 그러면 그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들에 우리의 일을 대하는 삶의 모습이 될 것이고요. 그것이 참된 섬김이 되어서 그 섬김을 통해서 주님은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일해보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 이렇게 섬기는 마음으로 직장의 상사를 대하고 고객을 대하고 심지어는 나의 동료를 대하고 나의 또 부하 직원을 대할 때 그곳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혼돈과 공허와 어두움의 카오스가 아니라 그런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나 때문에 그 직장이, 그곳이 질서와 하나님 보시기 좋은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져 갈 줄 믿습니다. 아, 그런 복된 은혜의 통로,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창조 목적에 부합한 진정한 일꾼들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순종하되 성실한 마음으로 주께 하듯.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어, 여러분 일터를 향해 나아가서 섬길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거 가장 잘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누가 떠오릅니까? 요셉이 떠오릅니다. 요셉, 애굽의 노예로 끌려갔을 때 노예로서 상전에게 어떻게 대했습니까? 순종하고 성실하게 했습니다. 주께 하듯 하였습니다. 그러할 때 요셉을 통해서 놀라운 번영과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와 같은 마음 가지고 섬기는 마음으로 우리의 일터를 향해 나아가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뭐죠? 창조 목적 사명입니다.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 그렇습니다. 우리의 직장, 우리의 일터, 우리는 무엇보다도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켜 나가기 위한 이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곳에서 우리가 섬기고 사랑하고 친구가 되어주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기독교, 또 교회, 하나님에 대해서 호감을 갖게 만들게 될 것이고요. 결국 그들도 하나님을 믿게 만드는 이 선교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직장이 복음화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사업터가 복음화의 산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보니까요, 우리는 우리의 일을 통해서 일을 고통스럽게 돈벌이 수단으로만 그렇게 사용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 아, 그런 자들이 아니라 얼마든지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목적, 예배, 교제, 성장, 섬김, 사명, 이 다섯 가지의 창조의 목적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영락교회식으로 표현하면 어떻습니까? 액츠의 삶을 우리의 직장에서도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액츠의 삶, 액츠의 비전, 영락교회를 통해서도 이루어갈 수 있지만 여러분의 직장, 일터를 통해서도 이루어갈 수 있다. 그런 존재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는, 세상 속에서 초대교회의 영광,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 에덴의 역사를 펼쳐갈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일터의 일꾼들, 그 일꾼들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을 놓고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월요병 없이 일터를 향하여 나아가 이 창조의 목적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새바람 불어주셨을 때 우리의 일이 엉겅퀴를 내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수단, 은혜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행복하게 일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일꾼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사업, 우리의 세상 속에서의 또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참된 사랑의 교제를 누리며 성장하고 섬기고 사명을 감당해 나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일꾼들이 우리 영락에 속한 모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세상 속에서 나의 일을 통하여 창조의 목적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참 멋진 그리스도인들, 진정한 일꾼들 모두가 우리 영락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그 땅을 취하리니 그 땅을 취하리니.